취직을 한 게 국립정신병원에 그분이 참 고마운 게 김유광 박사라고 국립정신병원 그 당시 의료부장을 하셨는데 과장님이었다가 나를 이제 자비로 월급을 주고 내 밑에 조수로 있어라.
어, 네. 어, 음,
그러고 내가 되게 귀여웠나 봐.
음,
그냥 바둑도 같이 두고 또 목요일마다 사이코드라마에 하면서 나 투입해서 그 연극도 하고 너는 내가 볼 때 연예계로 나가는 게 좋을 것 같다.
음, 음, 아,
그 마침 또 취직도 하려고 그랬어요.
음, 그러니까 첫 직장은 국립정신병원이네요.
그렇지.
그러니까 그 사이코드라마 초창기였을 것 같은데요.
그렇지.
음, 음,
우리나라 최초로 이제 시작할 때쯤이었는데. 그래서 이제 환우라 그러지. 이제 환자분들을 환우분들하고 연극도 하고 뭐 역할 전환 기법이라는 뭐 그런 것도 있고 이것저것 그 의사 선생님이 보는 거야.
네네. 음, 음, 음,
그 상태를.
어, 어, 음, 그렇지.
그래서 과거가 어땠나 이제 자기도 모르게 나오니까 갑자기 아버지 아들 하다가 아들하고 바꿔 그러면 이제 아버지 왜 이러세요 그러다가 이놈의 새끼야 막 <laughs> 때리고 어느 아버지하고 딸 역할 하다가 휘샴한 대 맞았잖아.
어.
그분이 정신없이 때려갖고 이 새끼가 까불어 내가 아들 역을 했는지 딸 역을 했는지 <laughs> 그 화도 못 내고 뭐 하여간 그런 추억이 있었어. 그래서 한때 소문이 내가 이제 약간 정신 이상이 있었는데 많이 또 고쳐갖고 이제 방송에 나왔다 그런 소문이 났었지.
아, 어. 그 국립정신병원에서 <laughs> 일한 거가 거기 환자였던 것처럼.
뭐냐? 아, 왜냐면 보면 의사도 아니고 간호사도 아닌데 매일 출퇴근하거든. 그러니까 통원 환자다. 근데 상태가 많이 좋아져서 이제 그래서 소문이 났었지 그렇게.
아.